네, 안녕하세요. 은호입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바닥에 떨어져도 3초 안에 먹으면 문제없다. 네, 맞습니다. 먼지가 덕지덕지 붙어있는 음식도 3초 안에 주워서 먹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 3초 바나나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것은 바나나입니다 라고 하네요. 네, 바나나입니다. 이 영상 보면 나한테 바나나 안 바나나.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죠. Let's game begin. 아, 이거 감도가 너무 빠른데? 이거 감도 어떻게 줄이지? 오! 아, 바닥에 떨어지면 안 되는 건가? 벽에 붙어 그럼. 아, 벽도 안 돼? <laughs> 아이씨. 잠시만. 잠시만. 잠시. 완전 이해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완전 이해했고요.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완벽하게 이해했어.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 의자로 가서, 의자는 근데 괜찮아? 오케이. 여기로 올라가서 올라. 바나나 꼬챙이. 어때요? <laughs> 보갑으로 잡아. 절대 떨어지지 마. 매달려 있어. 보갑으로 잡아. 뭐야 이거 물 뭐야? 물에 들어가면 되나? 물에 들어가면 초기화네? 아, 저 접시까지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벽을, 따. 오케이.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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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아, 오케이. 스테이지 1 벌써 깼고요. 스테이지 2. 뭐야? 이건 어디로 가야 돼? 접시가 안 보이는데? 일단 여기로 점프해서 여기로 넘어가서 바로 웅클리고 이쪽으로 와서 살짝 멈춰갖고 도움닫기로 벽 타고, 벽 타고, 벽, 벽, 벽. 아, 완벽하게 이해했다. 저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나! 아! 오케이. 문고리. 뭐야? 나이스. 자연스럽게 샤워했다. 여기로 올라가. 이쪽으로 올라가. 올라가서, 아, 여기 문턱으로 올라가는 거구만. 여기로. 이쪽으로 올라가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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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와, 아, 오케이. 여기로 올라가서 자, 완벽하게 게임 이해했고요. 아니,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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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세면대까지 뛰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샤워 한번 하고. 다시, 다시, 다시 씻어, 다시 씻어. 아, 오케이. 완전히 이해했어요. 이제 바로 깬다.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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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벽에 걸린 바나나. 오케이. 다시 이제 여기서 준비해가지고 일로, 일로, 일로 다시 돌아가서 올라가서, 오케이, 올라갔죠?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벽에 닿지 마. 제발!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제발! Speedrun. 스파이더맨 바나나. 여기로 쏙 들어가서 바로 그냥 샤워. 그렇지. 번쩍 일어나서 냉장고로 붙어가지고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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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완전 이해했습니다. 이거지. 이제 일로 점프해서 옆으로 가서 옆으로 가서 옆으로 넘어가서 책상 위로. 오케이. 접시다. 절로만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맛있는 바나나. 네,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고요. 뭐야? 아니 근데 웃긴 게 바닥이랑 벽은 안 되면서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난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바나나 얼마나 가벼우면 이거 속에 비어있는 거 아니야? 껍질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껍질만 있어도 이렇게 안 날겠네. 이거 뭐야? 뿅. 아니 근데 바닥이랑 벽은 안 되면서 이런 서랍장 위에는 되는 거야? 아니, 보통 벽보다 서랍장 위가 더 더럽지 않아요? 먼지 엄청 쌓일 텐데.
저기 선풍기로 가서 바람의 힘을 받고 여기로 넘어간다. 예? 아! 가서 슈퍼 선풍기다. 헉, 저기 가보고 싶은데 어떻게 가야 돼? 늦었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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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 아, 저 완전 이해했어요 지금. 이번에 깰게요. 지금 장난치고 있었는데 일로 가서 선풍기 바람 쐬가지고 바로 이 전등 위로 올라가는 거구만. 이렇게. <laughs> 안 돼. 다시 바람 쐬서 선풍기 바람 쐬서 전등 위로, 전등 위로. 0.0003초. 아, 선풍기 바람 쐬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다시 선풍기 바람 쐬서 저 위로 이렇게. 진짜 제발 이거 어떻게 하라고. 미세한 컨트롤이 필요하네. 미세하게 이쪽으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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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하게 갔다. 오케이. 어? 아, 벽이 뚫려 있는 게 아니구나. 각도 잡고 바로 바로 바로. 그냥 이대로 걸려 있으면 안 되나? 이거 봐, 얼마나 아늑해. 그냥 이대로 있으면 떨어질 일도 없고 완벽하잖아. 근데 꽤 높네. 어어어! 아, 다시. 아! 자, 슈퍼 바나나, 슈퍼 바나나, 슈퍼 바나나. 선풍기 바람 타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바로 점프해서 점프해서 엉덩이 비비. 아니, 어떻게 가라고?
아, 방향을 트는 방법이 있네. 아, 오케이. 아, 나 완전 이해했습니다. 이제 살짝 여기서 다시 각도 잡고 이쪽에서 이쪽 방향 바라보고, 그렇지, 점프. 그리고 주저앉아서 아, 짜, 이렇게 점프, 걸쳤, 다시 점프 해서 오케이. 이거 기회. 예? 굳이 절로 가야 되나? 바로 일로 가. 바로 선풍기 타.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게 말이 돼? 바람 타고 일로 가서 바로 선풍기 바람 맞아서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그렇지! 선풍기 바람. 후후! 아하하, 뭐야 이거. 아, 잠시만요. 제발, 제발. 오, 뭐야 이거야. <laughs> 오케이, 게임 클리어. 네, 이렇게 해서 3초 바나나 라는 게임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3초 안에 떨어진 음식이 있다면 3초 안에 주우셔서 입에 바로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병원 가도 저한테 연락은 하지 마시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들 안녕.